예수의 진의 토마복음 제칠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가 필요하신 분은 여기 인터넷 주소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번 시간에는 악령과 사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도 악령과 사탄에 대해서 다루죠. 악령과 사탄이 영혼에 깃들면 어, 진리에 이르지 못하겠죠. 저번 시간에 천사와 악령이 생기는 원리에 대해서 살펴봤죠. 영혼이 절대자와 합의하여 진리를 얻으면 천사가 되고, 영혼이 사탄, 즉 절대악령과 합의하여 사념을 얻으면 악령이 되죠. 자, 그러면 토마복음 이십일 번째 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마리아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당신의 제자들은 누구와 같습니까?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자기 소유가 아닌 밭에 자리 잡고 사는 어린이들과 같다. 밭주인들이 오면 우리 밭을 돌려주고 떠나라고 말할 것이다. 그러면 그 어린이들은 그것을 그 주인에게 돌려주고 떠나려고 그들 앞에서 옷을 벗고 밭을 내어준다. 이제 제자들이 어떤 윤리를 지켜야 되느냐, 지켜야 할 윤리 뭐 이런 걸 설명하고 있죠. 좀 상관이 없죠. 진리에 이르는 길하고. 그 다음께 상관이 있어요. 이 때문에 나는 말한다. 집주인이 도둑이 올 것을 안다면 도둑이 올 때까지 깨어있으면서 그가 재물을 훔치러 자신의 왕국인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저 앞에 말하고 연결이 안, 되, 안 되죠. 주제가 틀, 뜻이 다르죠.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니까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같은 거라 생각하고. 너희는 세상을 조심하여라. 너희는 강한 힘으로 허리에 띠를 두르고 도둑이 너희에게 다가올 길을 찾지 못하게 만들어라. 그러지 않으면 너희가 예상하는 결핍이 현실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좀, 음, 주제는 같은데 뭐 이어서 썼, 썼을 수도 있는 거죠. 이어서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볼게요. 지식 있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있기를 그는 열매가 익자 재빨리 낫을 들고 와 수확하였다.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또 주제가 약간 틀리죠. 뜻이 다른 내용이죠. 마지막 말은. 물론 진리에 이르는 길하고 상관은 있지만 음, 도둑 얘기가 아닌 거죠. 네 번, 마지막 말은. 자, 근데 이게 또 마리아가 나와요. 마리아. 음, 그, 그래서 마리아가 누구냐고 보면, 누구인지 살펴보면, 마리아 역시 그 살로메와 마찬가지로 여성 제자이죠. 볼까요? 어, 토마복음 어, 백십사 번 말인데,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자들은 생명에 합당하지 않으니 마리아를 우리한테서 내보냅시다 이러죠. 마리아가 제자들과 같이 있었다는 얘기죠. 제자란 얘기죠.
생명에 합당하지 않다. 어, 이건 나중에 또 영원, 영원한 생명을 하, 하겠지만 뭐 진리를 얻는, 얻기는 안 돼, 얻을 수 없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전 사람들은 뭐 어느 나라든 간에 남존여비적인 생각이 있어서 여자를 천시하고 어, 진리에도 이룰 수 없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여자들하고 같이 배우는 게 싫었던 거죠. 내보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자들을. 또 마리아도 특히 내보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수가 뭐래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자네 몸소 그녀를 인도하여 남자로 만들겠다. 그리하면 그녀는 남자인 너희와 비슷한 살아있는 영이 될 것이다. 자신을 남자로 만드는 자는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이다. 그 얘기했죠. 그 남자든 여자든 <clears throat> 살아있는 영, 영이 되면 되, 되는 거죠. 뭐 절대적 합의를 해서 진리를 깨우치게 되는 거죠. 남자든 여자든 상관이 없, 없겠죠. 근데 왜 남자로 만들겠다 했겠어요? 이해를 못하니까 너랑 똑같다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남자로 만들겠다 그런 거죠. 어, 뒤에 말 똑같죠. 남자로 만드는 여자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남자로 만들 필요 없는 거죠. 그냥 살아있는 영을 살아나게 하면 되는 거죠. 이해를 못하니까 그냥 너, 너랑 똑같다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남자라고 얘기한 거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간다. 절대적 합의한다 이 얘기죠. 마리아 얘기는 곳곳에 있어요. 복음서들에서. 어, 살로메가 배운 거는 그 이제 뭐 마태복음이 되는데 안 나오죠. 그 살로메가 등장하진 않죠. 근데 마리아는 곳곳에 등장하죠. 살로메가 배운 가르침 안, 안 나오잖아요. 뭐 마태복음이든 누가복음이든 마가복음이든. 근데 어, 마리아는 곳곳에 나와요. 또 한번 볼까요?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에게 내버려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니까 그 예수가 마르타와 마리아에게 가르침을 주러 갔어요. 근데 마리아는 예수의 발치에 앉아서 이제 가르침을 받고 마르타는 막 일을 했죠. 모시려고. 예수가 뭐라 했겠어요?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필요한 것이 한 가지뿐이란 건 무슨 얘기겠어요? 지금 중요한 건 가르침을 듣는 거지 네가 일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하죠. 니도 빨리 그냥 가르침이나 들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가르침을 다 듣고 뭐 같이 일하든가 알아서 해라 이 말이죠. 가르침을 들어라 아니 얘기죠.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라는 얘기는 마리아는 잘하고 있다는 거죠. 마르타를 혼내는 거죠. 그냥 빙 둘러서.
그러니까 제자, 제자들도 그렇고 남자 제자들도 그렇고 마르다도 그렇고 혼나, 혼나고 있는 거죠. 혼난 얘기밖에 안 나오는 거죠. 다, 다 뭐 가르치면 안 들으려고 했던 거죠. 공부 좀 하라는 얘기인 거죠. 말을 할 때 열심히 듣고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 공부 열심히 하다고 칭찬 듣는 사람은 마리아밖에 없죠. 그 마리아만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그 아꼈다고 봐야 되는 거죠. 마리아가 열심히 공부하니까 가르침 열심히 들으려고 하고. 또 딴 곳에서도 마리아가 등장하죠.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 나르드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이게 지극정성이었던 거죠. 마리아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아까 남자 제자들이 혼내요. 뭐 요한복음에서는 유다만 그랬다 이런 식으로 나오지만 그냥 딴 데서는 또 제자들이 혼나, 혼내는 걸로 나오죠. 어, 어떻게 혼내냐면 왜 이렇게 비싼 거를 가난한 이들을 도우는데 안 쓰고 팔아서 어, 가난한 이들을 도와야지 왜 예수님 발에 붓고 이렇게 낭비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가 어떻게 했겠어요? 제자들을 칭찬했겠어요? 아, 칭찬 안 했다는 거죠. 물론 예수도 이제 자선을 많이 얘기했죠. 근데 칭찬을 안 해요, 제자들을. 말 잘했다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히려 혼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보면 뭐 배우려고도 하지도 않고 뭐 그냥 보상이나 바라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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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중에 다음에 얘기하겠지만 뭐, 뭐 자리나 차지하려고 그냥 그, 뭐 그렇게 해요. 뭐 고생하는데 보상해달라고. 이게 예수한테 지극정성을 안 했다는 거죠. 배우려고도 잘 하지도 않고 공부도 안 하려고. 근데 이제 마리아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지극정성으로 하니까 예수는 마리아가 얼마나 그 사랑스러운 제자였겠어요. 그러니까 너나 잘해라. 너도 좀 마리아 본받아라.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죠. 있을 때 잘해라. 내가 늘 너희 곁에 있지도 않는데 너는 왜 내 있을 때 잘 안 하냐. 마리아 좀 본받아라. 좀 징징대지 말고 보상이나 바라고 그러지 마라. 그 얘기를 한 거죠. 또 그, 또 나오죠. 안식일이 지나자 사형, 사형당하고 이제 그 다음날이 됐, 됐다 이, 이 말이죠. 묻혔죠. 마리아 막달레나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는 무덤에 가서 예수님께 발라드리려고 향유를 샀다. 그리고 주간 첫날 매우 이른 아침 해가 떠오른 무렵에 무덤으로 갔다. 그 제, 죽었을 때 제일 먼저 찾아간 사람들도 여자 제자들이에요. 막달라 마리아가 중심이 됐죠. 다른 데서는 막달라 마리아만 나온 데도 있죠. 이제 여자들이 갔다 이랬지만.
그래서 참 그 죽어서도 의리를 지키면서 죽으면 아, 다 끝났구나 하고 그냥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살아있던 죽었던 지극정성으로 모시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랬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어, 예수 제자들 중에는 남자들도 있었지만 여자들도 있었다는 걸 알고 막달라 마리아가 공부를 제일 열심히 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보겠습니다. 어, 도둑 얘기는 많이 나와요. 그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예수가. 도둑도 나오고 힘센 도둑과 항상 같이 나오는 게 힘센 자예요. 뭐 여러, 여러 군데서 나오죠. 마르코 복음, 요한복음, 뭐 루카복음 여러 군데서 나와요. 그러니까 알아야 되겠죠. 어, 우선 좀 위, 위에 적힌 말은 좀 복잡하니까 간단한 말을 우선 간단한 말을 보면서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힘센 자의 손을 묶어 놓지 않고서는 아무도 그 힘센 자의 집에 들어가 힘으로 뺏을 수 없다. 뒤에야 그 집을 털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 보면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자택을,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힘센 자가 누굴까요? 힘센 자는 어, 절대자죠. 진리 영이죠. 영과 연결되어 있는. 그래요. 그러면 도둑은 누굴까요? 사탄이겠죠. 사탄. 사, 사탄과 힘센 자가 자주 나오는 거죠. 사탄은 혼과 음, 좀 연관이 있죠. 힘센 자는 영과 이제 연결이 되고 그래요. 그럼 재산은 뭘까요? 그냥 재산을 풀이해야 되는 거죠. 뭔가를 털어가려고 하는 거죠. 또 악령과 관련된 이야기가 또 있어요. 오십칠 번째 나오면 알 수 있어요. 이 비유는 또 여러 군데서 나오죠. 마태복음에서 나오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 나라는 좋은 씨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같다. 어, 밤사이에 그의 원수가 와서 좋은 씨에다 가라지 씨를 뿌려, 덧뿌렸다. 아버지 나라, 이 아버지 나라는 누구겠어요? 힘센 자, 절대자를 가리키죠. 좋은 씨, 말씀이죠. 그의 원수가 와서 좋은 씨에다 가라지 씨를 덧뿌렸다. 그 사람은 가라, 그 원수는 누구겠어요? 사, 어, 사탄이거나 사탄이 되겠죠. 그러나 그 사람은 가라지를 뽑지 못하게 하였다. 그 사람들에게 가라지를 뽑으러 가지 마시오. 가라지와 함께 밀까지 뽑을지도 모르라 하였던 것이다. 말씀이 이제 심어지면 자라는데 악령의 씨앗도 같이 자란다는 거죠. 근데 이제 내버려 둔다는 거죠. 구별 안 되니까. 수확날에는 가라지가 드러나 뽑히고 태워질 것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 가라지와 밀이 구별되면 어, 가라지는 제거한다는 거죠. 원수가 뿌린 그 악령, 원수는 악령이니까 악령의 씨앗, 아, 그러니까 사탄이라 볼 수 있죠. 사탄이 뿌린 씨앗은 나중에 이제 구별이 되면 제거해버린다, 사라지게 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거는 이제 마음에서도 그렇지만 현실에서도, 현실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풀이할, 그렇게 풀이할 수 있는 거죠. 이건 뒤, 그런 부분은 뒤에서 설명할게요. 자, 그렇게 돼요. 그럼 재산은 뭐겠어요? 그 말씀이죠. 말씀, 말씀이나 말씀이 자라서 되는 걸 뭐라 해요? 예수는 하늘나라라 하죠. 말씀이 자라는 게 하늘나라가 되는 거죠. 재산은 말씀이나 말씀이 자라는 어떤 하늘나라가 되는 거죠. 그럼 힘센 자의 손을 묶어놓지 않고서는 이게 뭐예요? 절대자 영이 움직이지 않게 해서 절대자가 개입하지 못하게 한 뒤에 힘센 자의 집에 들어가 힘으로 뺏을 수 없다. 그, 그, 그 묶어놓은 뒤에 뺏는다는 거죠. 누가? 사탄이 뺏는 거죠. 도둑이. 도둑으로 비유되죠. 트는 건 뭔가요? 하늘나라죠. 하늘나라. 이제 말씀. 절대자의 뜻을 그냥 털어버린다는 거죠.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재산은 뭐겠어요? 절대자의 뜻이나 하늘나라. 그의 뜻이 커진 하늘나라. 이것을 어, 뺐는데 이제 절대자가 영혼을 지키고 있으면, 영혼을 지키고 있으면 저, 저택은 영혼이라 보면 되죠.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다 똑같은 말이죠. 백삼 번째 말을, 백삼 번 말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도둑이 어디로 들어올지 아는 사람은 행복하다. 사탄이, 사탄이 어디로 들어올지 아는 사람은 행복하다는 거죠. 도둑이 들어오기 전에 일어나서 가소를 모으고 허리를 동여맬 것이다. 가솔. 사람이 많이 비유하죠. 영적 존재를. 뭐 영이나 이렇게 뭐 혼도 영혼에 포함하니까 이게 단속을 하고 가소를 모으고 또 절대자도 있죠. 이렇게 하면 도둑이 못 들어온다. 사탄이 접근 못한다 이 말이죠. 풀이했죠. 그래요. 그러면 이제 복잡한 말 위에 걸 풀이해봐야 되겠죠. 이 때문에 나는 말한다. 집주인이 도둑이 올 것을 안다면 도둑이 올 때까지 깨어있으면서 그가 재물을 훔치러 자신의 왕국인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도둑은 뭐겠어요? 사탄이죠. 또 그 집주인은 누구겠어요? 집주인은 집주인은 어, 절대자가 되겠죠. 절대자, 힘센, 보통 힘센 자로 비유하는데 이제 집주인이라고 했죠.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신의 왕국은 아니, 집주인은 영혼으로 풀이해야 되겠네요. 안다면 이제 절대자를 불러서 털지 못하게 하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왕, 집을 지키겠죠. 그 다음 볼게요. 너희는 세상을 조심하여라. 너희는 강한 힘으로 허리에 띠를 두르고 힘센 자가 되는 거죠. 절대자가 되는 거죠. 도둑이 너희에게 다가올 길을 찾지 못하게 만들어라. 사탄이 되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너희가 예상하는 결핍이 현실이 될 것이다. 사탄과 완전 결합하면 어떻게 되나요? 끊임없이 갈애를 하죠. 갈망하는 거예요. 뭐 육체에서 비롯되는 뭐 어떤 그런 것도 있겠지만 또 뭐 부, 명예, 권력 이런 것도 끊임없이 그냥 바라기만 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뒤에만은 또 상관없죠. 그 악령하고 지식 있는 사람이 너희 가운데 있기를 그런 열매가 익자 재빨리 낫을 들고 와 수확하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악령하고 상관 있는 건 아니죠. 그 마음에서 어 이제 절대자의 뜻이 자라, 자라도 인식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능력이 안 되면. 자랐을 때 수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능력이 안 되면 수확을 못 하겠죠. 마음속에 절대자의 뜻이 심겨져 있고 자라더라도 딱 했을 때 또 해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잊혀지는 거예요. 사라지는 거예요. 기회를 놓치지 마라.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거는 이제 또 현실 세상에서도 그렇게 돼요. 마음이나 현실 세상이나 현실 세상에서도 하늘나라가 이루어질 때 딱 이루어야지 기회를 놓치면 이룰 수 없는 거죠. 그 외부 세, 그러니까 마음이 아니더라도 이중적으로 풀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악령에 대해서는 어, 살펴봤어요. 그 다음 볼게요. 또 팔십팔 번째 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천사들이 예언자들과 함께 너희에게 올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너희가 이미 가진 것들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손에 있는 것을 그들에게 주고 그들은 언제 와서 자기 가서 받아갈 것인가 하고 자신에게 말한다. 천사하고 교환한다는 거예요. 천사 예언자들 나오죠. 같이 썼지, 뭐 이렇게 뭐 천사 예언자 이렇게 했지만 예언자는 이제 아는 천사하고 뭐 아는, 아는 천사라 보면 돼요. 그 이전에 언급된 천사들. 예언자들만 있는 건 아니니까. 예언자도 천사로 보면 되죠. 절대자와 합의를 천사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 천사와의 원래는 절대자와 합의를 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데 또 다른 길이 있다 했죠. 저번 시간에. 천사로부터 구원받을 수도 있죠. 서로 교환한다 했죠. 뭘 교환하나요? 마찬가지 조건이 되면 조건을 그 천사, 천사들을 통해서도 구원받으니까 이게 조건이 돼, 조건과 교환하겠죠. 그걸 교환으로 표현한 거에 불과한 거예요. 조건이 되면 천사들이 구원해준다. 이제 이 얘기를 한 거죠.
그래요. 그렇죠. 또 천사들이 또, 그, 또 말, 말을 전해줄 수 있죠. 천사들의 말은 또, 어, 어떤가요? 그것도 절대자의 뜻으로 보면 되는 거죠, 변해서. 또 그것도 그게 잘하면 또 조건이 되면 또 서로 또 이렇게, 어, 또 교환, 서로 또 교환하는 거죠. 그래요. 자, 그러면 마지막 백, 백팔 번, 백팔 번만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 입에서 나오는 것을 마시는 사람은 나와 같이 되고 나는 그가 될 것이다. 그리고 가려진 것들이 그에게 드러날 것이다. 어, 말씀은 뭐라 했어요? 절대자의 뜻이 간직되어 있다 했죠. 절대자의 뜻이 간직되어 있으니까 절대자가 통할 수 있죠. 같은 뜻을 얻-, 얻었으니까 돼요. 같이 되는 거죠. 그 말씀 속에 가려진 것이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절대자와 연결되면 또 알 수 있는 거죠. 또 가-, 알고 싶었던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진리나 진실. 아, 그래, 그리고 다 했는데, 아, 이 부분 설명 안 했구나. 이게 악령, 이것도 악령에 관한 건데, 이제 루카복음에 나와 있죠. 루카복음에. 또 한번 알아보면 괜찮아요. 저. 더러운 영이 사람에게서 나가면 쉴 데를 찾아 물 없는 곳을 돌아다니지만 찾지 못한다. 더러운 영은 뭐겠어요? 사탄 속에 있는 그 영들, 영들이죠. 그때 그는 내가 나온 집으로 돌아가야지 하고 말한다. 그리고는 가서 그 집이 말끔히 치워지고 정돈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된다. 그러면 다시 나와 자기보다 더 악한 영 일곱을 데리고 그 집에 들어가 자리를 잡는다. 그리하여 그 사람의 끝이 전부 더 나빠진다. 사탄이 더러운 영을 보낸다는 거죠. 그 더러운 영이 사, 그 살게 된다는 거죠. 근데 물 없는 곳을 찾아간다 했어요. 그럼 물이 또 뭔지를 알아봐야 돼요. 어, 예수는 절대자의 말씀, 말씀을 그 물이나 빵이나 이런 먹거리에 많이 비유했어요. 물이 없다는 것은 이제 말씀이 없는 곳, 혹은 또 이제 좀 그 절대자의 뜻이 없는 곳을 가리키겠죠. 또 말씀도, 말씀도 되겠죠. 그러니까 말씀 있는 곳에는 잘 접근을 못 한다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근데 물이 이제 말씀이라는 표현이 있는지 볼까요? 내가 주는 마-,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물이 솟는 샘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가 여인한테서, 어, 물을 얻어먹을 때 물을 먹고 이제 내가 주는 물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이제 이런 얘기죠. 그 내가 주는 물은 뭐예요? 침은 아니겠죠. 말씀이죠, 말씀. 먹는 물은 아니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다. 말씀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 없는 곳이란 것은 말씀이 없는 곳, 혹은 절대자의 뜻이 없는 곳이라는 거죠. 그런 곳에는 더러운 영, 그냥 악령이 되지 못한 더러운 영일 수도 있고 뭐 악령일 수도 있겠죠. 악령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점점 더 악한 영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나중엔 결국 악령이 들어오겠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사탄, 사탄과 합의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사탄한테 먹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